아니, 한국이 아닌 먼 나라 외국에서도 한글을 사용하는 부족이 있다고? 인도네시아의 작은 섬마을 찌아찌아족 사람들이 자신들의 언어를 지키기 위해 한글을 받아들였다고 하는데요. 그들 중 한 명은 한국으로 유학까지 떠나게 되면서 그 과정에서 뜻밖의 사건들이 벌어지고 마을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다고 합니다. 어쩌다 그 먼 곳에서까지 우리의 한글이 쓰이게 되었을까요? 과연 한글은 그들에게 어떤 의미가 되었을까요? 오늘의 사연 시작해보겠습니다. 본 사연은 실제 사연을 바탕으로 인물 및 내용 일부가 각색되었습니다. 저는 인도네시아 부톤섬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나고 자란 말라티라고 합니다. 이곳은 아름다운 섬이지만 저처럼 어릴 때부터 마을에서 쭉 살아온 사람들에게는 조금 고요하고 익숙한 장소일 뿐이죠. 저는 찌아찌아족이라는 이름을 가진 우리 부족의 한 사람으로 살아왔어요. 부족 사람들은 대부분 서로를 잘 알고 마을에서 똑같이 자라며 전통을 지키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할아버지와 할머니께서는 오래전부터 내려오는 이야기들과 부족의 전통을 하나하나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런 이야기들은 글자로 남아있는 게 아니라 말로만 전해져 내려왔기 때문에 항상 기억하고 반복해서 들어야 했어요. 우리 찌아찌아족의 언어는 인도네시아어와는 많이 다릅니다. 사람들이 모두 인도네시아어를 말하는 것과 달리 우리는 우리가 쓰는 특별한 언어가 있다는 사실이 항상 자랑스러웠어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조금 걱정도 되었습니다. 만약 우리가 이 언어를 계속 배우지 않고 전하지 않는다면 우리 언어가 사라질 수도 있다는 불안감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어릴 때부터 저는 할아버지와 할머니로부터 많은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들이 들려주시는 전통 이야기들은 저에게 재미있으면서도 신기했습니다. 예를 들어 할아버지는 마을에서 일어났던 특별한 사건이나 조상들의 용맹한 일화를 들려주셨습니다. 어떤 날은 옛날 옛적에 전쟁 중에 부족을 지킨 용감한 전사들에 대해 이야기해 주셨고 또 다른 날에는 농사짓는 방법이나 해마다 열리는 축제에 대해 말씀해 주셨습니다. 할머니께서는 할아버지보다 조용하고 부드러운 성격이셨는데 옛날 노래를 들려주시거나 부족의 오래된 의식에서 불리는 노래를 읊조리듯 부르곤 하셨어요. 할머니가 들려주시는 노래는 저에게 마치 어머니의 자장가처럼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할머니가 노래의 가사를 헷갈려 하시는 것을 보고 마음 한구석이 조금 아려왔습니다. 만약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이 노래와 이야기를 더 이상 전해 주실 수 없게 된다면 우리 언어는 그저 사라지고 마는 것 아닐까 하는 두려움이 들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저는 어렸고 이런 걱정을 깊이 생각하기에는 너무 작았습니다. 우리의 언어는 왜 글자로 남아있지 않죠? 라고 할머니께 물어보기도 했지만 할머니는 그저 옛날부터 우리는 말을 통해 전해왔단다. 그것이 우리의 전통이지라고 대답해 주셨어요. 하지만 저는 그 말이 쉽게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다른 부족들이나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책으로 역사를 남기고 그들의 이야기를 글로 기록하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우리 이야기도 그렇게 글로 남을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2009년이었습니다. 마을에 특별한 사람들이 도착했어요. 그들은 멀리 한국이라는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었고 우리에게 한글이라는 글자를 전해주기 위해 왔다고 했죠. 저는 한국이라는 이름을 처음 들어보았고 어른들도 처음 듣는 이름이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마을 사람들 모두가 조금 의아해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누구인지, 왜 멀리서 우리 마을에 찾아왔는지 알 수 없었어요. 한국 사람들은 한글이라는 독특한 글자를 보여주며 우리 부족 언어를 이 글자로 기록할 수 있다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 글자는 우리에게 매우 신기하게 보였어요. 한글은 생김새가 마치 그림 같으면서도 정돈된 형태를 가지고 있어서 쉽게 이해할 수 없었지만 한글이 우리의 말을 글로 표현할 수 있다는 설명에 몇몇 어른들은 점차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글자로 우리가 말하는 소리를 적을 수 있다고 질문이 여기저기서 나왔죠. 그러나 할아버지는 이 외지인들을 신뢰하지 않으셨어요. 말라티, 왜 우리 부족의 언어를 남의 글자로 기록해야 하느냐? 우리 전통이 이렇게 쉽게 남의 것에 물들어도 괜찮단 말이냐? 할아버지의 물음에 저는 잠시 주저했지만 조심스럽게 답했어요. 한글로 기록하면 잊히지 않고 다음 세대도 볼 수 있을 거예요. 할아버지의 눈빛이 순간 흔들렸지만 목소리는 여전히 단호하셨어요. 전통은 단지 기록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지키는 것이야. 할아버지는 말하길 다른 사람들의 것을 받아들이면 결국 우리 것을 잃게 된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할아버지의 말씀을 들으면서 그 말이 맞는 것 같기도 했어요. 우리 전통 언어가 외래 문자를 통해 보존되는 것이 정말 맞는 일일까? 그 생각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마을의 몇몇 아이들과 어른들이 한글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한글이 무척 어렵고 낯설었어요. 모양도 복잡해 보이고 우리 언어와는 너무 달랐죠. 하지만 선생님들은 매우 친절하게 하나하나 가르쳐 주셨어요. 이것은 가라고 해요. 입 모양을 보고 소리를 내보세요. 선생님은 차분한 목소리로 설명해 주셨어요. 그리고 한글이 얼마나 간단하게 발음을 적을 수 있는지 알려주셨죠. 하지만 제 마음속에는 여전히 복잡한 감정이 남아 있었어요. 한국이라는 먼 나라의 문자가 정말 우리 부족의 언어를 살릴 수 있을까? 혹은 외래 문자가 우리 문화를 왜곡하지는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매일같이 한글을 배우면서도 한편으로는 우리의 언어가 이 한국 문자를 통해 변형되거나 사라지는 게 아닐까 하는 걱정이 들기도 했어요. 시간이 지나며 제가 한글로 우리 언어를 적어보면서 서서히 생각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한글은 단순히 외국의 글자가 아니라 우리가 전하고자 하는 이야기를 기록할 수 있는 소중한 도구라는 점을 깨달아갔죠. 어느 날은 부족의 오래된 이야기를 한글로 적어본 후 할머니께 보여드렸더니 할머니는 깊은 감동을 받은 듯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저는 그때 한글이 우리 부족에게 얼마나 큰 의미가 될 수 있는지를 조금씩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한글로 부족의 이야기를 적어나갈 때마다 마음이 뿌듯해졌어요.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들려주시던 옛날 이야기와 노래들이 이제는 제 손을 통해 글로 남을 수 있게 된 거예요. 저는 매일 할아버지와 할머니로부터 새로운 이야기를 듣고 그것을 기록하는 일을 반복했습니다. 예전에는 그저 듣고 기억해야 했던 이야기들이 이제는 한글로 차곡차곡 적히며 새로운 생명을 얻는 듯 했습니다. 어느 날 할머니는 제가 기록한 글을 보시고 미소를 지으셨어요. 우리 말라티는 정말 대단하구나. 네가 이렇게 적어주니 내가 노래를 잊어버려도 네가 기억해 줄 수 있겠구나. 할머니의 그 말에 저는 마음이 뜨거워졌습니다. 제가 사랑하는 이 부족의 언어와 이야기가 사라지지 않도록 지킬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는 자부심이 생겼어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할아버지의 의구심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외지에서 온 글자를 받아들이면 우리의 것이 변형되지 않을까 하는 그분의 걱정도 나름의 이유가 있었죠. 그러나 저는 이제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한글은 우리 부족의 언어를 보존하고 전할 수 있는 유일한 도구이며 외래 문자라는 이유만으로 멀리할 필요는 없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매일 한글을 통해 부족의 언어를 적어나가면서 저는 언어가 단순한 말과 글을 넘어서 그 속에 담긴 문화와 전통을 담고 있다는 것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할아버지가 들려주신 이야기를 한글로 적어가며 저는 마치 우리 부족의 이야기가 저를 통해 더 먼 미래로 이어지는 다리가 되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제가 기록한 이야기들은 이제 더 이상 제 기억 속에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한글이라는 글자로 남게 되었어요. 이렇게 기록된 이야기는 제 후손들에게도 전달될 수 있을 겁니다. 그 생각에 가슴이 벅차올랐고 저는 이 일을 통해 우리 부족의 언어를 지키고 전할 수 있게 된 것이 너무나도 기뻤습니다. 이렇게 한글을 통해 우리의 이야기를 남길 수 있다는 사실이 저에게는 기적처럼 느껴졌습니다. 저는 이 글들을 모아 언젠가는 부족 사람들과 함께 나눌 날이 오기를 고대했어요. 저는 한글을 배우면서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더 많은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단순히 한글이라는 글자를 받아들였다는 것뿐만 아니라 한국이 왜 이 글자를 우리에게 주려고 했을까 하는 생각이 저를 괴롭혔습니다. 마을에서 우리 부족 사람들에게 한글을 가르쳐 주던 선생님들이 떠올랐습니다. 그들은 친절하고 따뜻했으며 우리가 잘 이해하지 못해도 인내심을 가지고 계속 설명해 주셨어요. 왜 한국이라는 나라는 우리 부족에게 그렇게 신경을 쓴 것일까요? 다른 나라에서도 우리 부족을 도와주려는 시도가 있었지만 한국은 특히 우리의 언어 보존을 돕기 위해 한글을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이 모든 것이 저에게 신기하고 한편으로는 조금 믿기지 않는 이야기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저는 한국의 한 대학교로부터 장학금을 받아 유학을 갈 기회를 얻게 된 거예요. 그 소식을 들었을 때는 기쁨과 흥분이 뒤섞여 밤잠을 설칠 정도였습니다. 한국은 저에게 글자를 전해준 나라일 뿐만 아니라 이제 제가 직접 가서 배울 수 있는 곳이 되었죠. 저는 마음속 깊이 한국을 경험해보고 싶다는 열망이 커졌습니다. 유학을 떠나기 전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걱정스러운 얼굴로 저를 바라보셨어요. 할아버지는 저를 보며 진지한 표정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외지의 문화에 너무 빠져들면 우리의 전통을 잊을지도 모른다. 저는 할아버지의 그 말이 마음속에 깊이 남았어요. 한국에 가면 새로운 문화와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될 것이고 한국이라는 나라와 그들의 언어에 점점 익숙해질 테니까요. 하지만 저는 이곳 찌아찌아족의 사람이며 우리 부족의 언어와 전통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다짐을 마음속 깊이 새겼습니다. 한국에 도착한 첫날, 저는 공항에 발을 내딛는 순간부터 모든 것이 생소하고 신기하게 느껴졌습니다. 공항의 규모는 상상 이상으로 컸고 사람들이 빠르게 움직이며 무언가에 바쁜 모습이었어요. 한국어로 가득한 안내판과 전광판을 보니 제가 정말 한국에 온 것이 실감이 났습니다. 그리고 제 눈앞에 펼쳐진 거대한 건물들, 그리고 한국 사람들의 바쁘고 분주한 모습이 저에게 새로운 세상에 대한 기대감을 주었어요. 한편으로는 이곳에서 과연 잘 적응할 수 있을지 걱정도 되었습니다. 대학 캠퍼스에 도착했을 때 저는 깔끔하고 정돈된 한국의 건물들과 넓은 캠퍼스를 보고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한국의 학생들은 대부분 교복 대신 자유로운 옷차림으로 학교에 다니고 있었고 마치 영화 속에서나 볼 법한 모습처럼 보였습니다. 저는 캠퍼스를 걸으면서 한국 학생들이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을 지켜봤어요. 그들의 말이 전부 한국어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알아들을 수 없는 단어도 많았지만 그들의 표정과 웃음소리만으로도 그들이 편안하게 공부하며 친구들과 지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죠. 한국의 대학 생활은 저에게 정말 많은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매일 한국어 수업을 들으며 새로운 단어를 익히고 문법을 공부하며 한글의 깊이를 느낄 수 있었어요. 한글은 생각보다 단순한 문자가 아니었습니다. 처음 배울 때는 그저 기호처럼 보였던 모양들이 이제는 소리와 뜻을 담아내는 특별한 글자가 되었어요. 예를 들어 기역이나 디귿 같은 기본 자음과 아나 오 같은 모음을 조합해 여러 가지 소리를 낼 수 있다는 것이 무척 신기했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한글을 만든 이유였어요. 저는 한국의 교수님들로부터 세종대왕이라는 임금님에 대해 배우게 되었죠. 세종대왕은 글을 읽을 수 없는 사람들, 특히 일반 백성들이 글을 쉽게 배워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도록 하려고 한글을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한글은 글자를 몰라서 억울하게 사는 사람들을 위해 만들어진 글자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저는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한글이 단순히 글자가 아니라 많은 사람들을 돕기 위해 탄생한 것이라는 사실이 저를 감동시켰어요. 저는 이 이야기를 듣고 한글이 우리 부족을 돕기 위해 온 것이 마치 운명처럼 느껴졌습니다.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한 이유를 배우면서 저도 모르게 우리 부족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세종대왕이 백성을 위해 한글을 만든 것처럼 한국은 우리 부족에게도 한글을 전해주어 우리의 언어를 지킬 수 있도록 도와준 것이었습니다. 한국이 우리 부족에게 베푼 도움은 그저 우연이 아니라 그들의 역사와 정신에서 비롯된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유학 생활을 하며 저는 한국의 다양한 문화를 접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음식도 다양하게 즐겼고 특히 김치라는 음식이 거의 모든 식사에 빠지지 않고 나왔어요. 처음에는 김치가 매우 맵고 강한 맛이어서 낯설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저도 김치의 맛을 이해하게 되었죠. 그리고 매일 아침마다 사람들은 김치와 밥을 먹으며 하루를 시작하는 것을 보며 그들의 식문화가 얼마나 특별한지 느꼈습니다. 또한 한국에서는 매년 추석이라는 큰 명절을 지내는 모습을 보게 되었어요. 추석에는 가족들이 모여 조상을 기리고 맛있는 음식을 나눠 먹으며 서로의 안부를 묻는다고 합니다. 이 모습이 마치 우리 부족의 전통 의식과도 닮아 있어 저는 추석 명절을 지내는 한국 사람들에게 공감이 갔어요. 한국과 우리의 전통이 서로 닮아 있다는 사실이 새삼스럽게 느껴졌죠. 한국에서의 유학 생활을 통해 저는 점점 더 한국에 대한 자부심과 감사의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한글은 한국 사람들뿐만 아니라 우리 부족에게도 큰 가치를 지닌 글자였습니다. 한글 덕분에 우리는 우리의 언어를 지키고 후손에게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고, 저는 그 사실에 대해 매일 감사했어요. 한글은 그저 문자가 아닌 사람들이 서로 이해하고 소통할 수 있게 해주는 다리가 되었던 것이죠. 한국에서 보낸 시간들은 저에게 소중한 기억으로 남았습니다. 세종대왕의 정신을 배우고 한글이 가진 깊은 의미를 이해하게 된 것은 저에게 큰 깨달음이었어요. 그리고 한국이라는 나라가 우리 부족에게 베풀어준 배려와 사랑에 대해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배운 모든 것들은 제 마음속에 깊이 새겨졌고 찌아찌아족의 일원으로서 저의 정체성을 잊지 않도록 해주는 힘이 되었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보낸 시간을 통해 언어와 문화의 소중함을 배웠어요. 한글은 단순한 글자가 아닌 우리 부족의 언어를 기록하고 지켜주는 도구였어요. 한국에서 유학을 하던 중 저는 정말 잊지 못할 경험을 하게 되었어요. 그건 바로 세계 문자 포럼에 초청받은 일이었죠. 세계 각국의 언어학자들과 학생들이 모여 자신들의 언어와 문자를 자랑하고 그 우수성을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는 자리였습니다. 저는 이곳에 찌아찌아족을 대표하여 참가하게 되었어요. 처음 초청 소식을 들었을 때는 얼떨떨하고 긴장되었지만 마음 한편에서는 자랑스러운 감정이 솟구쳤습니다. 한국에서 한글을 배우고 한글 덕분에 우리 부족의 언어가 기록되기 시작한 과정을 이야기할 수 있는 자리가 주어졌다는 것만으로도 큰 의미가 있었어요. 포럼이 열리는 날, 저는 아침 일찍부터 준비를 시작했어요. 발표할 자료를 정리하고 부족의 이야기를 최대한 잘 전달하기 위해 몇 번이고 발표 내용을 읽고 또 읽었습니다. 준비한 자료 중에는 우리 부족의 이야기를 한글로 기록한 문서도 있었고 제가 직접 쓴 메모들도 있었죠. 제 이야기가 다른 사람들에게도 잘 전달되기를 바라며 자료 하나하나에 신경을 썼습니다. 포럼이 열리는 장소는 큰 홀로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저는 세계 각국에서 온 사람들을 보며 잠시 동안 주눅이 들었어요. 유럽, 아프리카, 아시아 등 다양한 곳에서 온 사람들이 저마다의 언어와 문자를 자랑하려고 이 자리에 모였으니까요. 그들 중에는 이미 유명한 언어학자들도 있었고 각 나라의 언어를 대표하는 연구자와 학생들도 많았어요. 그들의 표정은 자신감에 차 있었고 그들의 발표 준비물도 대단해 보였어요. 화려한 자료와 장비들을 준비해 온 사람들이 많아 저는 조금 긴장했습니다. 하지만 마음을 가다듬고 제가 한국에서 배운 것들을 떠올렸어요. 저는 찌아찌아족을 대표해서 이곳에 왔고 우리의 이야기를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이 제 중요한 임무였으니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한글이 우리 부족에게 어떤 의미를 주었는지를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었습니다. 비록 화려한 자료는 아니었지만 한글로 적힌 우리 부족의 이야기는 저에게 있어 가장 소중한 자산이었어요. 저는 마음을 다잡고 발표 순서를 기다렸습니다. 제 차례가 되었을 때 저는 심호흡을 깊게 하고 무대에 올라섰습니다. 조명이 비추자 순간 모든 시선이 저에게 집중되는 것을 느꼈어요. 손이 살짝 떨렸지만 저는 천천히 준비해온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우리 부족, 찌아찌아족은 오래전부터 구전으로만 이야기를 전해왔고 우리만의 문자가 없었기 때문에 언어가 점차 사라질 위기에 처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에서 전해준 한글 덕분에 우리가 우리의 언어를 기록하고 후손들에게 전할 수 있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했어요. 저는 한글을 받기 전 우리 부족이 겪었던 어려움을 이야기했어요. 그때까지 우리 부족은 단지 말을 통해서만 이야기를 전해왔고 글자가 없어서 많은 이야기가 잊혀져 갔죠. 하지만 한글이 도입되면서 우리 부족은 중요한 이야기와 전통을 기록할 수 있게 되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우리 언어를 기록하는 일은 단지 말을 적는 것을 넘어 부족의 문화와 전통을 지키는 중요한 일이라는 사실을 저는 청중들에게 전달하고 싶었어요. 한글은 우리에게 단순한 글자가 아니었습니다. 이야기를 하는 동안 저는 점점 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청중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제 이야기에 집중하는 것처럼 보였어요. 제 말이 그들에게 잘 전달되는 듯해 마음이 뿌듯했습니다. 이 자리에 서기까지 한국에서 배운 모든 것이 한꺼번에 떠올랐고 한글을 만든 세종대왕의 마음이 더 깊이 이해되었어요. 세종대왕이 글자를 읽지 못해 억울한 일을 당하는 사람들을 위해 한글을 만든 것처럼 한글은 우리 부족의 언어를 지키고 전하기 위해 우리에게 주어진 큰 선물이었어요. 그러나 발표가 거의 끝나갈 무렵 뜻밖의 일이 일어났어요. 청중 속에 있던 한 중국 참가자가 손을 들고 저에게 말을 걸어왔습니다. 그는 중국에서 온 언어학자였는데 저에게 무례한 표정으로 이렇게 물었어요. 한글이 정말로 그렇게 뛰어난 문자라면 왜 한국은 오랫동안 중국의 한자를 빌렸었죠? 순간 마음이 복잡해졌습니다. 그가 왜 이런 질문을 하는지 이해가 가지 않았어요. 저는 잠시 침착하게 생각해 본 뒤 부드럽게 답했습니다. 한자는 훌륭한 문자입니다. 하지만 한국은 백성들이 쉽게 글을 읽고 쓸 수 있도록 자신들만의 글자를 만들기로 한 것입니다. 그 결과로 탄생한 것이 바로 한글입니다. 하지만 그 사람은 제 대답을 듣고도 만족하지 않는 듯 보였어요. 그는 여전히 무례한 표정으로 저를 쳐다보며 말했습니다. 한글은 그저 단순한 문자일 뿐이고 진정한 우수성은 한자에 있습니다. 그는 제가 준비한 자료를 손가락으로 툭툭 넘기더니 마치 별것 아닌 듯 책상 위에 던져놓았어요. 그의 행동에 저는 순간 이마에 땀이 맺히고 혈관이 솟구치는 기분이 들었어요. 하지만 저는 깊은 숨을 들이쉬고 마음을 다잡기로 했어요. 제가 그와 같은 사람이 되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죠. 저는 잠시 그를 바라보다가 다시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한글이 없었다면 우리 부족의 언어는 기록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한자는 물론 훌륭한 문자입니다. 하지만 한글은 백성들이 쉽게 배울 수 있도록 만들어졌고 그것이 바로 한글의 특별한 점입니다. 제 대답은 그 사람을 설득하지 못한 듯 했어요. 그러나 그 순간 제 안에서 커다란 자부심이 일었습니다. 한글이 없었다면 우리 부족의 언어는 잊혀졌을 것이고 우리의 정체성 역시 사라졌을지 모른다는 생각에 마음이 벅차올랐어요. 중국 참가자의 비아냥에도 불구하고 저는 발표를 마무리했습니다. 저는 그를 똑바로 바라보며 담담히 말했어요. 한글은 우리 부족의 목소리를 남기게 해준 소중한 도구입니다. 단순한 글자가 아니라 우리가 누구인지 세상에 알리는 길입니다. 그의 차가운 표정 속에서도 다른 청중들이 저에게 고개를 끄덕이는 모습이 보였어요. 그리고 무대를 내려오면서 마음속 깊은 곳에서 솟아오르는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한글이 우리 부족에게 주는 의미를 다시 한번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그 순간 저는 세상 그 누구보다도 한글이 소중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한글은 우리 부족에게 단순히 글자를 넘어 생명을 불어넣어주는 존재였습니다. 그 후에도 몇몇 참가자들은 저에게 다가와 제 발표에 대해 묻기도 하고 부족의 언어를 어떻게 기록하고 보존하는지에 대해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들과 대화를 나누며 저는 한글이 우리 부족에게 준 영향력을 더욱 확실하게 느낄 수 있었어요. 저는 그날 밤 잠자리에서 발표를 되새기며 깊은 감정에 빠졌습니다. 중국 참가자의 태도는 저를 순간적으로 화나게 했지만 오히려 그 덕분에 한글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선물인지 다시금 깨닫게 되었어요. 한글은 우리가 잊고 있었던 우리의 이야기를 글로 적어줄 수 있는 도구이자 우리 부족이 세상에 자신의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해준 힘이었어요. 세계 문자 포럼에서의 경험은 저에게 한글이 단순한 문자가 아닌 부족의 정체성을 지켜주는 커다란 선물이라는 점을 다시금 일깨워 주었어요. 저는 그날 이후로 더욱더 열심히 우리 부족의 언어와 이야기를 기록하기로 마음먹었어요. 한국에서 배운 한글의 정신과 세종대왕의 뜻을 이어받아 우리 부족의 언어를 세상에 알리고 지켜가고 싶었습니다. 세계 문자 포럼에서 한글과 우리 부족의 이야기를 발표하고 난 후 저는 더 큰 자부심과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한글이 우리 부족에게 얼마나 소중한 선물인지 알리고 나니 그 글자를 더욱 잘 이해하고 그 의미를 담아 더 많은 것을 기록해야겠다고 다짐하게 되었죠. 한글은 단지 글자가 아니라 우리의 언어와 문화를 보존하는 힘이었습니다. 이제 저는 한국에서의 유학 생활을 마치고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다시 마을에 돌아오니 그동안 얼마나 변해 있을지 기대 반, 걱정 반이었어요. 한국에 가기 전부터 우리 마을에서는 한글을 사용해 우리 언어를 기록하고 있었지만 이제 제가 배운 지식들을 고향 사람들과 나누고 싶었습니다. 마을에 도착하자 사람들은 저를 반갑게 맞아 주었습니다. 아이들은 말라티 언니가 돌아왔어 하며 손을 흔들었고 어르신들도 저를 보며 환하게 웃으셨어요. 고향에 돌아와 마주하는 모든 것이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제 마음속 깊이 자리한 책임감은 여전히 무겁게 느껴졌지만 고향 사람들의 환영 속에서 제가 해야 할 일을 다시 마음에 새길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마을 사람들도 대부분 한글을 읽고 쓰는 법을 배우고 있었어요. 마을에 처음 한글이 도입되었을 때는 낯설고 어려웠지만 지금은 어른과 아이 할 것 없이 대부분이 한글로 자기 이름을 쓰고 간단한 이야기들도 적어나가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한글로 자기 이름을 쓸 수 있는 것만으로도 자랑스러워했고 어르신들은 잊혀가던 이야기를 기록할 수 있게 된 것을 감사해 하셨어요. 고향에 돌아온 후 저는 한국에서 배운 것을 살려 우리 부족의 이야기를 더 체계적으로 기록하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어릴 때 듣기만 했던 전통 이야기를 이제 한글로 적어 남길 수 있다는 사실이 새삼 감격스러웠습니다. 한글로 적는 일이 아직도 조금은 어려울 때도 있었지만 그럴수록 저는 더 열심히 부족의 이야기를 기록해 나갔어요. 마을의 어르신들은 저를 찾아와 오래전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저는 그 이야기를 한글로 적어 나가면서 이 소중한 기억들이 영원히 남을 수 있다는 사실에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부족의 전통과 자부심이 글로 기록될 수 있다는 것은 단순한 글쓰기가 아니라 부족의 자산을 후대에 남길 수 있는 소중한 일이었습니다. 마을의 아이들에게도 한글을 가르치기 시작했어요. 아이들은 처음에는 한글을 어려워했지만 자기 이름을 한글로 쓸 수 있게 되면서 큰 흥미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수업 후 한 아이가 다가와 "말라티 선생님, 이제 제 이름을 쓸 수 있어요" 라고 자랑스럽게 말하곤 했죠. 아이들이 한글로 자기 이름을 쓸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에 신기해하며 웃는 모습을 볼 때마다 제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아이들은 저를 따라 발음 하나하나를 연습하며 한글의 모양을 익혀갔습니다. 어느 날 한 아이가 저에게 말했어요. "저도 이제 우리 부족 이야기를 한글로 쓰고 싶어요." 그 말을 듣고 저는 미소를 지었어요. 아이들이 자기만의 이야기를 적어나가고 그 이야기가 후손들에게까지 전해질 수 있다는 사실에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이제 마을의 많은 사람들이 한글이 우리 부족에게 가져다준 변화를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어르신들은 더 이상 한글을 낯설게 느끼지 않고 오히려 그 글자를 통해 우리 이야기를 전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에 자부심을 느끼셨어요. 이 사실에 감격하며 저는 한글로 계속해서 부족의 이야기를 적어나가기로 다짐했습니다. 한글은 우리 부족의 정체성을 지켜주는 소중한 연결고리가 되었고 앞으로도 그 가치를 전하며 우리의 문화를 이어나갈 것입니다. 이제 한글로 적어내려가는 부족의 이야기는 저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이야기가 되었어요. 우리 부족의 이야기를 후대에 남길 수 있게 된 것이 너무 감사하고 이 일을 통해 부족의 자부심을 지킬 수 있게 되었다는 점에 감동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 부족의 이야기를 한글로 기록하고 후손들에게 우리 부족의 전통을 전해주고 싶습니다. 한글은 단순한 글자가 아닌 우리 부족이 세상에 우리의 목소리를 전할 수 있게 해준 소중한 힘이었습니다. 이 글들이 우리 후손들에게 우리의 정체성을 전해줄 유산이 될 것임을 굳게 믿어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감상은 큰 힘이 되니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흥미롭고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